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차라고 해도 그에 맞는 명성이 틀리지 않을 만큼 그런 차량입니다. 현대의 EQ900 5.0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해봤고요. 리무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7년 9월에 등록한 2018년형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속 휀다 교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10만 4천 킬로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그리고 쉽게 대형차에서 만나볼 수 없는 용도 이력 없는 차량과 함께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대형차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게 바로 용도 이력 없는 거하고 1인 신조차라는 거. 더구나 이 차는 무려 신차가가 1억 5,500만 원짜리입니다. 1억 5,500만 원인데 딱 옵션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딱 옵션이 뭐냐면 VIP 시트라고 해갖고 뒤에 이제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4인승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4인승 모델인데 그 VIP 시트가 310만 원입니다. 이 차량 옵션 그게 딱 한 가지 들어갔어요. 그래서 진정한 풀옵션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이라 너무 관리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5.0 참 좋습니다. 세계 10대 엔진이 들어가죠. 10대 엔진, 타우 엔진이 장착돼 갖고 이 5.0에서는 확실히 그 강력한 힘을 딱 타보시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딱 악셀에다 밟아보시면 아, 이게 6기통하고 8기통의 차이를 대번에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라이트 보시면 굉장히 라이트 상태 깔끔하고 깨끗하죠. 그리고 full LED adaptive 헤드라이트가 들어가서 운전자의 방향에 따라 시야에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 보시면 전방 감지기와 함께 주간주행 등 구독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최고의 차량답게 최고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자, 앞에 보신 대로 번호판 두 자리 보이시죠? 앞쪽에 용도 이력 없는 개인 매물 차량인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휠은 약간의 조금씩 생활 스크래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권 팀장이 전부 다 최고의 차답게 상품화 비용 아끼지 않고 전부 다 휠을 4개를 다 복원했어요. 휠 상태를 보시면 신품같이 깨끗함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EQ 리무진은 휠 복원비도 다른 차량보다 가장 비쌉니다. 비싸기 때문에 또 그만큼 최고의 차이기 때문에 그만큼 최고의 차를 대우하는 게 맞지 않냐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또 이 차량은 또 이 품성과 함께 명성 있는 차이기 때문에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를 추천드릴 수 있게 상품화 비용 아끼지 않았다는 거 구독자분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휠 상태는 전부 다 깨끗하고요. 아유, 아쉽지만 앞 타이어는 조금 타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 리무진의 생명은 영상으로 지금 보신 대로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디냐? B pillar. B pillar만 해도 약 30cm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만 타시면 안에서 뒷좌석이 다리가 안 닿을 정도로 넉넉한 legroom이 있다는 게 이 차의 구매 포인트고요. 자, 보신 대로 뒤쪽도 휠 상태는 뭐 당연히 깨끗하고 좋고요. 자, 앞 뒤쪽은 약 40% 정도 남았습니다. 뒤쪽 40% 남았고요. 자, 뒤 휀다, 뒤 범퍼까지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됐습니다. 자, 이런 차량이야말로 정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에도 자신 있을 그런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죠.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고 이렇게 삼각대와 함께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뭐 골프백 3개는 뭐 너끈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차량을 말씀드리고요. 자, 또 겨울철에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5.0 H트랙. 자, 전자식 사륜구동이 기본 장착됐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또 그래도 이 EQ부터는 이 사륜구동, G80과 함께 사륜구동 모델을 많이 찾으시는데 이 차량은 최고의 차량답게 사륜구동이, 전자식 사륜구동이 기본으로 장착됐습니다. 자, 뭐 휠이야 제가 다 복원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정말 깨끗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거는 이런 차야말로 전국 어디든 방방곡곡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로 가도 아, 구독자분들이 정말 구매를 잘하셨구나 했을 정도로 차량 외판 상태 신차급 못지않은 그런 상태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앞쪽은 휠 상태는 뭐 다 복원해서 말씀드렸고 앞쪽은 조금 타시다 타이어 교환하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정말 최고의 차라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제 메모리 시트와 함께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렉시콘 사운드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최고의 차량이기 때문에 최고급 나파 가죽과 함께 시그니처, 그 다음에 이렇게 전동 시트, 허리, 요추 받침까지 전부 다 들어갔어요. 운전자의 편의를 최대한 반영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왼쪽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은 보험료 할인 상품이죠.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전동 핸들과 함께 paddle shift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위쪽 보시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 보시죠. 자, 주행거리 약 10만 4,400km. 자, 그러나 차량에서 엔진 부조, 이음 떨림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자, 이 오른쪽 보시면은, 왼쪽이죠. 왼쪽 보시면은 이제 스웨드 재질이 됐습니다. 최고 차량답게 이 부분이 스웨드. 그러나 흡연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대화면 12.3인치 내비게이션과 함께, 자, around view 화선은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around 화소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고급차의 상징이죠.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크롬 소재의 풀 오토 조작장치와 함께 around view, 전방 감지기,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아래쪽 보시면 USB 단자, aux 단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미디어 조절 장치, DIS라고도 하는데 양쪽 3단 열선, 3단 통풍, 핸들 2단 열선, 뒤에 후석 전동 커튼 버튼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키도 관리를 잘했다고 보죠. 키도 이렇게 카드키까지 3개 다 갖고 있고요. 자, 안쪽 보시면 이렇게 12V 단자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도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안에 보시면 이렇게 사용 설명서와 키, 케이스까지 안에 있다는 거 구독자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조수석에서 이렇게 walk-in 스위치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은 또 구매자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차석의 특징 뭡니까? 자, 회장님 포스죠. 회장님 포스. 자, 저는 이 차를 사고 싶어도 탈 수가 없어요. 왜냐? 저희 집은 5명입니다. 제가 이제 자녀가 3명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살 수가 없어요. 5명이 타질 못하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제가 방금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4인승 모델입니다. 이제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이 VIP 시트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수납함도 많고 냉컵홀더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3단 열선, 3단 통풍이 전부 다 있죠. 그 다음에 미디어 조절 장치, 그 다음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뒷좌석에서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보신 대로 후석 모니터까지 전부 다 자리 잡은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이제 뭐 자녀들이 뭐 영화 DVD 이렇게 틀면은 뒤쪽에서도 볼 수 있고요. 또 이렇게 고급차의 상징이죠. 화장거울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이게 또 아래쪽 보시면 요 VIPC들이 요 매트가 있습니다. 5인승들은 없는데 4인승들은 요 발받침대가 있어요. 편안하게 타시고 아래쪽 이제 타시면 자, 이 보신 대로 의자가 앞으로 밀리고, 자, 의자가 이제 편안하게 놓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보면 지금 아래쪽에 이제 종아리 받침대가 올라오는데, 자, 올라오셨죠? 지금 보이시죠? 쭉 나옵니다. 이게 쭉 또 뻗어져. 옛날 이게 카니발 리무진처럼 여기 앞에 뻗어져요. 왜냐하면 이 앞쪽 발이 이 안쪽까지 이게 안 나오면 되게 불편해. 오히려 다리를 펴도. 그러나 이렇게 보신 대로 누워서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너무나 좋아요. 이게 편안하고 이 맛에 EQ 리무진을 사지 않냐 라는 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다시 원위치가 됩니다. 이게 다시 들어가고 이렇게 다시 원상복대로 다시 제자리로 오기 때문에 너무나 좋습니다. 편안하고 참 이 차를 못 타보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아쉬운 그런 차량인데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너무나 좋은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뒷좌석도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전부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옵션이 너무 많아서 설명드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그 정도로 많다는 거. 그리고 이쪽 보시면 B 필러에서도 이런 에어컨 송풍까지 있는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보신 대로 너무나 관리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대한민국 최고의 차량답게 최고의 옵션, 최고의 안전장치가 많이 들어간 그런 차량입니다. 현대의 EQ900 5.0 프레스티지 리무진 차량이었습니다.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저와 함께 대한민국 최고의 차를, 아쉽게도 제가 조금 설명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텐데 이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제가 아까 여기 또 말씀을 안 드린 부분이 이 차량은 전부 다 고스트 도어가 장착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설명이 조금 부족했지만 오셔서 한번 저와 함께 같이 시운전도 해보시고 각종 기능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저와 함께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2017년 9월에 등록한 2018년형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속 휀다 단순교환 하나 있고요. 주행거리 약 10만 4천 킬로 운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오늘 권 팀장이 이 차량 판매 가격은 3,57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대행, 전액 할부, 대차매까지 도와드릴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인 신조와 함께 용도 이력 없는 개인 매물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대형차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먼저 하시면 좋은 차를 먼저 선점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권 팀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구독!